음, 시험 보느라 고생했어요. 문제 일 번부터 해갖고 칠 번까지 풀고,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 나오는 부분도 각각 따로따로 해가지고 풀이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일 번부터 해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음, 일 번에 보면 그러니까 수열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열을 보니까 이분의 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분의 일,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육분의 오, 그 다음에 팔분의 칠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이엔분의 음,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나가는 수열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수열에 대한 일반항을 구하면 되겠지. 일반항. 그러니까 일반항이 요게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이게 네 번째 항, 이렇게 해서 이게 n번째 항 형태로 모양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음, 일반항에 대해서 극한을 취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엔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극한을 구하려고 보니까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잖아. 그러니까 분모분자를 n으로 나눠볼까? 음, 분모분자를 n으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이가 되고요. 여기는 이 빼기 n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clears throat> 극한이 어떻게 돼요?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영으로 수렴하게 되니까 값이 얼마가 되겠니? 이분의 이가 되니까 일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일 번은 일이 답이 되겠고요. 두 번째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간단한 극한 계산하는 문제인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보니까 루트에 n제곱 더하기 이엔, 그 다음에 빼기에 루트에 n제곱 마이너스 n, 얘에 대한 값, 값을 구하는 거야. 음, 극한을 계산하려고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극한의 모양새가 어떤 모양이니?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지. 그치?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 유리화를 진행을 해줘야 되겠죠? 루트가 있는 모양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천천히 유리화를 진행을 해볼까? 음, 밑에 분모 문제다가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가 되는 놈을 곱해줘야 되니까 여기는 뭐가 돼요? 분모는 루트에 여기가 n제곱 더하기 이엔, 그다음에 더하기 여기는 루트에 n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분자 쪽에 있는 거는 앞에 거 제곱, 얘 제곱을 하면 n제곱 더하기 이엔이지. 뒤에 거 제곱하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n이 돼요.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게 되니까 뭐가 남아? 음, 삼 엔 이렇게 남겠지? 그리고 나서 모양을 보니까 다시 또 극한의 모양이 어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잖아요. 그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럼 마찬가지로 일 번처럼 분모분자를 적당히 나눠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무엇으로 나누면 되겠니? 분모 쪽에 보니까 n으로 나누면 되겠지? n. 루트 안에 n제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분모분자를 n으로 나누게 되면은 여기는 뭐가 돼요? 루트에 루트 안에 n제곱으로 나눠지니까 일 더하기 n분의 이가 되고, 더하기 여기도 마찬가지 루트에 일 더하기 아, 일 빼기 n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분자 쪽에 있는 건 삼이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값이 얼마가 되겠니? 음, 그치. 얘는 일, 얘는 일, 얘는 이, 아, 삼 이렇게 나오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네. 그렇죠?
이 번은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고요. 삼 번은 등비수열에 관련돼서 등비수열에 대한 극한이 수렴하는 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거든. 그러니까 등비수열을 보니까 어떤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n제곱에 x제곱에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요놈의 n제곱. 그러니까 얘에 대한 수렴하는 실수 x에 대한 범위를 구해야 되겠네. 등비수열이잖아, 등비수열. 그 등비수열에 대한 수렴 발산을 조사를 해야 되니까 개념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 음, 그러니까 얘에 대한 수렴 발산을 조사를 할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그러니까 얘가 수렴하게 되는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볼까? 그치? 그러니까 얘가 수렴하게 되는 조건은 무엇이에요? 그쵸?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면 초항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초항. 지금 현재는 초항이 a가 되지? 그치? 초항이 뭐가 될 때? 영이 될 때. 그치? 초항이 영이면 공비가 어떤 값이 되든지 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수렴하게 되지. 초항이 영이 되는 경우가 없다면 무엇을 생각하면 되냐면 공비 있지, 공비. 그치? 공비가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쵸? 어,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초항이 여기에 있는 n 대신에 일 대입하면 되니까 초항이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초항이 영이 되는 경우가 공비도 마찬가지로 초항과 똑같은 놈이 되기 때문에 무엇을 계산해버리면 되냐면 그냥 얘를 계산해버리면 되겠죠. 그치? 그러니까 공비나 초항이나 지금 현재 똑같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초항이 영이 되는 것이 공비에 포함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것만 계산해보자. 그러니까 공비가 무엇인가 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치? 요놈아가 어떻게 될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치? 그러니까 이 부등식을 풀면 돼요. 음, 부등식은 A, B, C꼴이니까, 그치? 어떻게 풀어야 돼? A, B, B, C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렇게 볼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어떻게 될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를 봐야 되겠네? 그쵸? 이 차 부등식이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사라지니까 남는 것이 뭐가 남아? x제곱 마이너스 x가 남고요. 얘가 영보다 크다가 인수분해가 되죠? x에 x 마이너스 일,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럼 x가 영보다 작다. 또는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첫 번째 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쪽을 풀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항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이 차 부등식 되네. x제곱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이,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가 되죠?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니? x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가 되지.
그치? 그럼 이놈과 이놈에 대해서 뭘 취해야 돼? 얘와 얘에 대해서 교집합을 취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와 얘가 동시에 발생을 해야 돼. 그치? 얘와 얘가 동시에 만족되는 범위를 구해봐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니? 이놈아는 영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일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은 여기, 이는 여기 있겠지. 그치? 그럼 공통 범위가 어디가 돼요? 여기랑 음, 여기가 되겠지. 그치? 그럼 다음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일 이상 영보다는 작고요. 또는 어떻게 돼야 된다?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렇죠? 이렇게 하면 삼 번 해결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봐봐. 그러니까 사 번은 교과서에서 증명하는 것들이 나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예요. 그치? 그러니까 사 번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급수가 수렴하는 과정에서 극한에 관련된 형태의 문제거든. 이 관련된 명제들은 외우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수능에도 삼 점짜리로 잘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증명하는 거냐면 급수 있잖아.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의 an. 얘가 수렴한대. 그치? 문제 보면 S에 수렴한다라고 돼 있잖아. 얘가 수렴하고 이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부분합 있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부터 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래서 에이엔까지 얘를 뭐라고 하자? 에스엔이라고 하지. 그러면 급수가 수렴한다라고 하는 것은 음, 이 급수 계산할 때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an, 얘는 계산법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으로 계산하죠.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급수를 계산할 때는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을 계산할 땐 limit 에스엔으로 계산한다. 근데 이 에스엔이라고 하는 것이 뭘로 수렴한다는 얘기야? 지금 현재 S로 수렴한다는 얘기지 지금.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럼 극한의 성질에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n번째 항에 대한 극한이 S이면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에 대한 극한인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지? 얘도 S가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에도 그걸 알려줬어. 보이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limit 에이엔을 구하고 싶은 건데, 그치? 그래서 에이엔이라고 하는 게 에스엔에서 S에 엔 마이너스를 뺀 거다. 이거는 수투 과정에서 수열 파트에 보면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n번째 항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의 합을 빼게 되면 뭐가 나온다? n번째 항이 나오게 되지. 그치? 근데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게 언제부터 성립하게 돼요? 두 번째 항 이후부터 성립하게 되지. 그래서 n이 이 이상일 때 이렇게 성립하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에 들어갈 내용이 이놈이 되겠지. 그럼 첫 번째 항인 에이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요? 에이원은 뭐랑 똑같다? 음, 그렇죠. 에스원이랑 똑같게 되죠. 그치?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하고자 하는 게 limit 에이엔이니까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구하면 얘는 뭐가 똑같다? 얘랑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빼기에 S의 엔 마이너스 일하고 같아지죠. 근데 요놈아가 각각의 수렴하지? 그치? 얘도 S로 수렴하고 요놈아는 S로 수렴하고, 그러니까 각각 따로따로 쪼갤 수 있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빼기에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S의 엔 마이너스 이렇게, 그렇죠? 따로따로 쪼갤 수 있어요. 그래서 나에 들어갈 게 요놈이 있고, 그래서 이 두 개가 각각이 뭘로 수렴해요? S로 수렴하고 얘도 S로 수렴하게 되니까 빼게 되면 얼마가 돼요? 음, 그치. 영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명제 중에 제일 중요한, 급수 쪽에서 명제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니까 암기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의 에이엔, 얘가 수렴하게 되면, 그치? 얘가 수렴하게 되면 무엇이? 극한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있지? 그치? 얘는 무엇이 된다? 영이 된다. 그쵸? 하나 더 알고 있어야 될 건 무엇인가 하면 이 명제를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여기에 있는 일반항 에이엔 있지? 그치? 이놈과 여기에 사용되는 극한에서 사용되는 일반항 에이엔 있지? 이 두 개가 같아야 돼요. 그쵸? 이 두 가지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그쵸? 다른 모양이 되면 안 돼요. 그쵸? 이 두 가지 모양은 똑같아야 됩니다. 그쵸? 증명하는 과정은 차근차근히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어, 오 번을 보면은 어, 오 번은 영 점 일삼팔 이렇게 생기는 순환소수가 있어요. 얘를 순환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숫자를 에이엔이라고 한대. 소수점 아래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대. 그쵸? 그럴 때 계산하고 싶은 것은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음, 사의 n제곱분의 에이엔. 요놈의 합을 한번 구해보래. 음, 그러니까 우선은 정의대로 에이엔이라고 하는 걸 먼저 찾아볼까? 그러니까 이 숫자 사용되는 것은 알고 있지. 그치? 이 숫자는 직접 적게 되면 이렇게 되죠? 영 점 일삼팔.
순환되는 숫자가 삼, 팔. 이 순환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쓰게 되면 어떻게 돼? 영 점 일, 삼, 팔, 삼, 팔, 삼, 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숫자가 되죠. 그러니까 소수점 아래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수잖아, 일이. 그치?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요? 에이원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삼이라고 하는 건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 숫자니까 얘가 에이투고요. 얘는 에이쓰리고요. 얘는 에이포, 에이파이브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수열이 나오죠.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삼이고 세 번째 항은 팔이고 네 번째 항은 삼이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삼, 팔, 삼, 팔이 반복되는 이런 수열이 나와요. 그럼 계산하고 싶은 것은 이런 모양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해야 되니까 모양새를 한번 적어볼까? 음, 사의 n제곱분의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직접 나열을 한번 해볼까요? 사의 n제곱분의 에이엔 이런 수열을 한번 나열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항은 n 대신에 일 집어넣어야 되니까 사의 일제곱분의 에이원인 일이 되겠고요. 두 번째 항은 n 대신에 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사의 제곱분의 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뭐가 돼? 그치? 사의 세제곱분의 팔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은 사의 네제곱분의 삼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의 다섯 제곱분의 팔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음, 규칙이 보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은 따로 생각하면 되겠고요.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과 이렇게 나가는 것들이 분자 쪽이 똑같잖아. 그치? 그리고 음, 이쪽에 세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과 이렇게 나가는 것들이 규칙이 보이죠. 그럼 따로따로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 모양들은 각각을 보니까 이렇게 나가는 수열은 공비가 얼마? 공비가 사의 제곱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십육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초항은 얼마? 얘가 되고요. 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것도 마찬가지야. 초항이 얘가 되고요. 사의 세제곱분의 팔, 이 되고 공비가 얼마가 되는? 공비가 얼마야? 십육분의 일이죠. 그치? 그러면 전체적으로 봐도 되겠네. 무슨 말인가 하면 이만큼을 하나로 생각을 해서, 그치? 지금 현재 수렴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되는 형태로 해서 묶어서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치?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첫 번째 항 사분의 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비가 얼마가 되니? 십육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일 빼기 십육분의 일. 그리고 초항은 이만큼 두 개를 더한 것이 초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초항은 통분을 해보면 얼마예요? 여기 십육이고 여기 육십사니까 육십사로 통분을 해볼까? 그치? 육십사로 통분하게 되면 여기는 사가 곱해줘야 되잖아? 그럼 사, 삼은 십이 더하기 팔 이렇게 되죠. 그치? 계산하면 여기는 사분의 일 더하기 여기가 십육분의 십오가 되겠고요. 분자 쪽에 있는 것은 육십사분의 얼마가 돼요? 육십사분의 이십 이렇게 나와요.
나오지. 그치? 여기는 사로 한번 약분해볼까? 사로 약분하면 여기 오가 되고요. 사로 약분하면 사, 일은 사, 사, 육이 십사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러면 마무리 계산해볼까요? 앞에 있는 건 사분의 일에다가 십육도 약분되죠? 그럼 십오분의 오가 되니까 얼마가 돼? 음, 삼분의 일이 되죠. 그러니까 얼마? 십이분의 칠 이렇게 나오죠. 그치? 계산만 차근차근 잘 진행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육 번도 마찬가지인데, 어, 육 번도 등비수열에 관련된 급수 문제예요. 그러니까 등비급수에 관련된 건데 첫째 항이 얼마라고 돼 있어? 첫째 항이 A라고 돼 있고 공비는 얼마? 공비는 R이래요. 이렇게 되는 수열 에이엔이 있대. 그치? 어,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돼 있어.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의 에이엔. 이거 얼마인가 하면 삼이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의 에이엔의 세제곱. 얘가 팔십일이 된다. 그치? 그럴 때 A곱에서 R을 한번 뺀 값을 구해보래요. 그치? 음, 문제 조건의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니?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고 돼 있지? 그치? 그러니까 수렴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수렴하는 범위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등비급수이기 때문에 각각 따로따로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의 에이엔. 얘는 수렴하니까 범위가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일 빼기 공비, 네, 초항은 얼마? A. 그렇죠? 얘가 얼마? 삼이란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요놈 봐봐. 얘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볼게. 에이엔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현재 에이엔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모양이 만들어지냐면 첫 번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이런 등비수열 나오니까 에이엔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세제곱해야 되잖아. 그럼 A 세제곱에다가 어, R을 세제곱으로 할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보자. 그치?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초항이 뭐가 돼요? N 대신에 L 대입하니까 초항이 A 세제곱이 되지? 그치? 공비는 뭐가 될까요? 공비는 R의 세제곱이 되겠네. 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렴하겠죠? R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까지니까 R의 세제곱을 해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되지. 그치? 세제곱을 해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돼요. 그러니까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네. 그러면 이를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 수열에 대한 공비가 뭐? R의 세제곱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일 빼기 R의 세제곱이 되고요. 초항은 얼마가 돼요? A 세제곱이 되지?
그치? 얘가 얼마다? 음, 팔십일이다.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걸 차근차근히 계산만 해주면 돼요. 그쵸? 구해야 되는 건 A값과 R값. 미지수가 두 개고 관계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음, 어떻게 계산을 할까 생각을 해보면 여기 일 빼기 R분의 A가 나와 있잖아. 그치? 이걸 이용을 해가지고 모양을 약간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곱해도 상관없죠? 여기도 이렇게 곱해도 되고요. 그치? 음, A라고 하는 게 뭐가 돼? 삼에다가 일 빼기 R이 되고요. 여기는 A의 세제곱이 무엇이 되니? A 세제곱이 팔십일에 일 빼기 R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러면 A가 요놈이고 A 세제곱이 얘니까, 그치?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쵸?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돼? 요걸 세제곱해야 되지? 그러니까 식을 먼저 써볼까요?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 삼에다가 일 빼기 R의 전체 세제곱이 되고요. 우변 쪽에 있는 것은 팔십일에다가 일 빼기 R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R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 나왔어요. 그치? R에 관한 삼 차 방정식. 음, 그럼 이걸 풀어야 되는데 관찰을 좀 해봐. 그러니까 이걸 전개를 하기에는 약간은 무리가 있잖아. 그치? 전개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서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가 하면 여기 보니까 이걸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 인수분해하게 되면 일 빼기 R에다가 이거 인수분해한 거 적어볼까요? 이거 직접 나눠도 돼요. 얘분의 얘를 해가지고 직접 나눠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된단다. 이걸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일 빼기 R에다가 일 더하기 R 더하기 R의 제곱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일 빼기 R이 있잖아. 근데 문제 보면은 R이 일이 아니니까 나누어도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이라고 하는 걸 양변을 나눠보자. 그럼 여기는 삼의 세제곱 이십칠에다가 하나의 약분이 되었으니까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남겠죠. 이건 전개하기 쉽잖아. 그치? 그리고 좌변 쪽에, 우변 쪽에 있는 건 팔십일에다가 뭐가 돼? 이놈은 약분이 되었으니까 얘가 남겠다. 일 플러스 R에 더하기 R의 제곱. 그쵸? 그리고 이제 전개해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전개해봐요. 여기가 이십칠이고요. 마이너스 이십칠에 R의 제곱이 되고요. 어, 어, 그럼 안 되지. 잠깐만. 제곱이 있군요. 제곱한 걸 전개해볼까? 이십칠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 알에다가 더하기 R제곱이 되죠. 우변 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팔십일에다가 음, 이십칠, 팔십일. 우리 약분하고 할까요? 구삼 이십칠, 구구 팔십일. 다시 또 약분 되죠?
이쪽은 일 빼기 일 플러스 r에 더하기 r제곱. 그치? 그럼 여기서는 일 마이너스 이알에 더하기 r제곱이 되고요. 이쪽 전개할 수 있지? 전개하면은 삼 플러스 삼알에 더하기 삼알제곱. 이쪽도 다 이항해볼까? 이항하면 어떻게 돼? 삼알제곱에다가 r제곱 빼야 되니까 이알제곱이 되고요. 여기에 삼알 이항하면 오알이 되지. 여기는 삼, 일이니까 더하기 이. 인수분해가 되죠? 일, 이하고 이, 일. 그렇죠? r값이 얼마가 되니? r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요. 음. 근데 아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의 이분의 일 이렇게 값이 나와요. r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a값이 나오잖아? a값이 얼마야? a값은 삼에다가 여기 r 대신에 대입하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죠. 여기 이분의 삼이지? 삼 곱해야 되니까 이분의 구 이렇게 나와. 그렇죠? 그럼 a에서 r을 빼라고 했잖아. 그치? a 값은 얼마? 이분의 구. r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어서 얼마? 이분의 십이니까요. 오 이렇게 값이 나오게 돼요. 그렇죠? 음, 이거는 등비급수에 관련돼서 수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있잖아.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 그렇지? 그러니까 걔를 이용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문자가 두 개 있는 상황이니까 그놈을 연립을 해가지고 a값과 r값을 찾아내면 되는 거야. 그렇죠? 계산이 약간은 복잡한데, 그러니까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a값을 소거하는 방법이었는데요. 이놈을 약분을 해도 돼요. 그치? 약분해. 그러니까 애초부터 어떻게 해도 되냐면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여기에는 일 마이너스 r의 세제곱분의 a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분모하고 분자를 각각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분모 쪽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r에다가 일 플러스 r 더하기 r제곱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a 곱하기 a제곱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쵸? 여기에는 일 마이너스 r분의 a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가 돼요? 문제에 나와 있듯이 이게 삼이니까, 그치? 이렇게 약간 바꾸어서 문제를 풀어줘도 된단다. 그치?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세제곱을 전개만 안 하면 돼. 그치? 세제곱을 전개하게 되면 약간 식이 좀 복잡해지니까, 그치? 세제곱 전개하지 않고 계산하는 방법을 생각을 하면 되겠다. 그쵸? 이게 육 번이고요. 칠 번을 볼까요?
칠 번 봐요. 수렴하는 수열 에이엔이 있대. 수렴하는 수열 에이엔이 있다. 무슨 말이죠? 수렴하는 수열 에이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써도 돼요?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라고 하는 게 뭔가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그쵸? limit 에이엔이 뭔가 값이 존재하게 된다. 그리고 주어진 조건이 뭐야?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음, 여기가 에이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여기는 삼 에이엔에 마이너스 일이래. 이 값이 얼마? 이래요. 그쵸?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일 값을 구하자 이렇게 돼 있어. 음, 이 문제에서는 중요한 게 이거야. 수렴한다라는 조건이 있잖아. 그치? 극한의 성질에서, 극한에 대한 성질에서 에이엔이 수렴해요. 얘도 이로 수렴하고요. 얘도 수렴하고 일로 수렴하지? 그치? 그러니까 다 수렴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치? 수렴할 때는 어떻게 해도 돼. 그 극한값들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에이엔이 뭘로 수렴한다? 알파로 수렴하지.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이. 여기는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여기가 얼마? 이. 그쵸? 구하고자 하는 것도 무엇이니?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니까 알파분의 일을 구하자라는 뜻이죠. 그쵸? 그러니까 알파의 값만 잘 구하면 되는 거야. 이제 얘를 연립할까? 계산해봐요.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요? 이 알파 마이너스의 사가 되지. 이항하면 알파의 값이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지. 음, 그쵸? 그러니까 값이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의 삼분의 일. 이렇게 값이 나오겠네.